오케이. 처음 표현부터 제가 이렇게 잔소리를 해대고 여러분들 건강을 아끼니까 여러분들이 듣기가 싫어요. 잔소리를 갖다가 우리는 하지 마라 그럴 때 어떤 단어를 갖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 Nag라는 단어를 알고 있거든요. 스펠링은요, N A G라는 단어. 근데 지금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단어지만 우리 클래스에서는 아무도 모르네. Stop nagging. 그런데 N A G를 써가지고 만약에 그 잔소리를 stop nagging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Nagging이라고 할 때 N A G G I N G야. Right. Stop nagging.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거는 여성 운동가들, 우리가 흔히 여권 운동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러죠. Feminist라고 그래. 그런 사람들은 feminist. 스펠링 어떻게 되냐면 F E M I N I S T. 그런 사람들이 듣기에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Nag라는 단어는 주로 아내라든가 여자가 잔소리하는 걸 nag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그 단어를 갖다가 쓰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요즘은요, harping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씁니다. Harping. H A R P I N G라는 단어야. Harping on us. Alright, 전치사 on us 해가지고 우리한테 부모님이 잔소리를 하신다 이런 말이죠. 제가 여러분한테 잔소리를 하면서 자꾸 건강에 대해서 유의해라 그랬더니 여러분이 듣기가 싫어. 그럴 때 영어로 뭐라 그러는지 알아? Cut it out. 그렇죠. 그만해. 집어쳐. Alright, cut it out. 집어쳐. 그러니까 갑자기 어디서 노래 가사 같은 게 생각나요. 집어쳐, 집어쳐. 아닌가? 음, 미안해. Alright, cut it out. Stop it. Drop it. Knock it off. 이런 등등의 굉장히 많은 표현이 이거랑 같이 갈 수가 있어요. Alright, stop it. 그거랑 똑같은 걸로 그만둬, 그만 얘기해. 그럴 때 can it. C A N에다가 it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또 모르더라고요. 미국 사람들 많이 쓰고 있으니까 알아두면 좋겠죠? Alright, 그 다음에 동영상이 있는 걸로 넘어갑니다. Don't get me wrong. 언뜻 들으면 똥 깨물어 막 이러는 것 같아. Don't get me wrong. 어떤 걸까? 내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데 어떤 식으로 나왔을까? Practice라는 법정 드라마에서 먼저 나왔네요. 들어가 볼게요.
Hey.
Hey.
You okay?
You okay? 어떤 안 좋은 일 있었나 봐. 아, 우리 안 좋은 일 있을 때 어떻게 질문하는 거라서 How are you holding up? 기억나요? How are you holding up? Alright, how are you doing? 그러면 안 된다 그랬지. 안 좋은 걸 뻔히 하면
Hey.
You okay? Jimmy, what can you do?
Jimmy, what can you do? 뭔가 지미한테 안 좋은 일이 있는가 봐. 저 남자 이름은 지미고요. What can you do? 네가 뭘 할 수 있겠어?
Jimmy, what can you do? She's lying to save her neck.
She's lying to save her neck. 한 번 더. She's lying to save her neck. She's lying to. 그녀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 To save her neck.
뭘 써요? To 그 다음에 동사 save, S A V E, 그 다음에 her, 맨 마지막 단어는 neck, N E C K라고 해가지고요. 여기서 neck이라는 거는 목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요. 그 모가지를 갖다 상징하면 결국 생명이고 어떤 면에서는 또 자기 직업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살기 위해서 그러는 걸 어떡하라고? To save her neck. Alright, 그 이, 사회생활 할 때 만나면은 친구가 잘 안 된다 그러죠. 왜? 우리가 흔히. 왜냐면은 다들 자기의 목숨, 자기의 직업이 먼저란 말이야.
She's lying to save her neck. You know you're innocent.
You know you're innocent. 뭔가 법적인 문제에 관련돼 있었나 봐. Practice라는 게 법적 문제를 갖다가 다룬 문제, 다룬 드라마거든요. Practice라는 단어 자체 뜻은 알고 있지? Right. 변호사가 변호 활동을 하고 검사가 검사 활동하고 의사가 의사 활동하는 거. 그게 다 practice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도 practice야.
You know you're innocent.
You know you're innocent. 너는 네가 결백하다는 걸 알잖아.
I'm not so sure.
I'm not so sure. 나도 잘 모르겠어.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친구니까 이런 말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I wasn't paying her, Rebecca.
I wasn't paying her, Rebecca. 아하, 그녀에게 돈을 갖다 주지 않았다 이런 거 보니까 어떤 어떤 거랑 관련된 거야? Prostitution이랑 관련돼서 아주 안 좋게 됐었나 봐요. 그죠? 그녀에게 돈을 주진 않았어. 돈을 주면은 일단 걸리는 거거든.
I wasn't paying her, Rebecca. Don't get me wrong.
Don't get me wrong. 바로 나오네, 오늘의 타이틀이요. 정확하게 Don't get me wrong. W R O N G 해갖고 내 말을 오해, 오해하지 마. 내 말 오해하지 마. 정말.
Don't get me wrong. But I didn't push your hand away neither.
But I didn't push her hand away neither. I didn't. 나는 안 했단 말이야. Push her hand away. Neither. 아하, 그래갖고 그녀의 손도 밀어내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문법적으로 틀렸죠? I didn't push her hand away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Either가 나와야 돼. 근데 여기서 neither라고 얘기하면 이정부정이 되는 거야. 이게 잘못된 거야.
But I didn't push your hand away neither. And I'm not sure I was gonna.
I'm not sure I was gonna. 솔직하게 I'm not sure I was gonna. 밀어내려고 그랬었는지 안 그랬었는지 잘 모르겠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어떤 직업 여성 같은 아이가 허벅지에 손을 댔습니다. 그럴 때 손을 갖다 밀어낼 수 있는 남자는 극히 드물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 저 착한 우리 지미는 내가 그랬을지 안 그랬을지도 잘 모르겠어.
And I'm not sure I was gonna. A hooker gets me off for money or
A hooker, a hooker. 아, 여기서 hooker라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매춘부.
a hooker gets me off.
Gets me off, gets me off. 아, 이렇게도 얘기하는구나. 동사 gets 누구를 me, 부사는 off, 오에프에프는 그러니까 끝내주다죠. 섹스를 해서 끝까지 가게 해주는 거.
A hooker gets me off for money or...
For money, 돈을 바라고 나한테 접근해 와서 섹스를 원하고.
A hooker gets me off for money or she gives me a freebie.
Or she gives me a freebie. She gives me a. 아니면은 나한테 이런 걸 줬는지도 모르지. Freebie. 스펠링은요, F R E E B I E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F R E E가 무슨 뜻이 있어요? 자유란 뜻도 있고 또, 또 공짜. 그렇죠. 그래서 공짜로 뭔가 해주는 걸 freebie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A hooker gets me off for money or she gives me a freebie. What's the real difference?
What's the real difference? 뭐가 차이가 있겠어? 결국은 자기는 innocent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생각해보니까.
What's the real difference?
There is a difference.
There is a difference. 왜 차이가 없어? 차이는 분명히 있어. There is a difference.
What's the real difference?
There is a difference.
바로 넘어갑니다. You're busted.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랬는데 자기의 아내 또는 남편 되는 사람이 어디서 바람을 핀 거야. 그러다가 그 장면을 여러분이 딱 잡았어. 드라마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 그럴 때 뭐라고 그러면 돼? You're busted. 이런 말이 굉장히 광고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나와요. You're busted. 여기서 phrase에서 나왔는데요. 너는 붙잡혔다. 딱 걸렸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요거 말고도 경찰이 얘기하는 거면요. You are booked. 이런 말도 B O O K E도 붙잡히다는 소리가 돼. You are nailed. N A I L E D 이런 것이 슬랭어인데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요. 여기까지만 정리하고 일단은 Eddie's birthday is, Eddie's birthday is.
Eddie's birthday is
아, Eddie라면 강아지인데?
Eddie's birthday is today.
Eddie's birthday is today. 오늘이 에디의 생일이에요. 라고 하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너무 오래전 거라서.
Eddie's birthday is today. So that's how you came up with
So that's how you came up with. That's how. 바로 그러한 이유로 you came up with. Come up with가 또 나왔죠. 우리 저번에 배웠던 숙어, 그죠? Right, 뭐 뭐 그 다음에는 돈이라든가 아이디어가 나와요.
So that's how you came up with May fifteenth for the hotel.
May fifteenth for the hotel. May fifteenth. 아하, 오월 십오일 날 for the hotel. 아저씨가 지금 호텔을 하나 예약을 했는데 오월 십오일로 했는데 <laughs> 그거를 갖다가 잊어버릴까봐 에리의 생일로 한 거야. 에리는 기르는 강아지인데 강아지 생일을 안 잊어버리거든. 저도 우리 강아지 생일을 안 잊어버려요.
So that's how you came up with May fifteenth for the hotel.
Uh, uh,
I knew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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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못하니까 I knew it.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I knew it. And you've been blaming the
And you've been blaming the inn. 여기서 호텔이라는 단어도 나왔다가 inn도 나왔다가 inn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I N N 뭐로 알고 있어? 여인숙. <laughs> 그러면 우리 왜 여관보다도 못한 저기 한 만 이천 원짜리 막 이런 거 생각하잖아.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 미국은 inn이라 그러면 호텔급이고 호텔보다 어떨 땐 더 고급스러운 거예요. You're blaming for the inn.
이어서 inn은 다른 말로는 호텔이에요.
And you've been blaming the inn.
You've been blaming the inn. 아, you've been blaming the inn. 뭐 했다고?
And you've been blaming the inn all this time.
All this time. 여지까지 여태껏 그냥 계속해서 inn을 갖다 blaming 했어.
And you've been blaming the inn all this time. Oh, you are so busted.
Oh. 그대로 나오네요. 그죠? You are so 강조하는 것 뿐이에요. 하나 더 busted, B U S T E D. 또 입 안 열고 가만히 쓰기만 한다. You are so busted. 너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막 이러는 거죠, 지금. You are so busted. 그렇죠. 여러분들 그 남자들이 흔히 다른 지갑을 찬다고 그러죠. 근데 사실 그것도 봐줘야 돼요. 남자들이 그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뭐 넥타이 뒤에라든가 해갖고 얼마나 모으겠니 그걸. 근데 그걸 갖다가 또 모으는 재미도 있고 사실은 그걸 갖다 또 몰래 아내 몰래 뭐 이렇게 쓰는 재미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딱 잡았을 때 you are so busted. 그러면서 뺏지 말고 그냥 놔둬.
And you've been blaming the inn all this time. Oh, you are so busted.
That was a short honeymoon.
That was a short honeymoon. That was a Alright, 뭐 했대? Short honeymoon이다. 아빠 결혼하나 봐. 이거 phrase의 거의 끝장면이에요. 아, 아빠 결혼하나 봐. 갖고 야, 진짜 우리 허니문 짧았다. 이혼 당한 거죠. 이- 아니, 이혼 당하진 않지만 아내가 화내고 나가서 그러는 거야. 저 사람이 아내야.
That was a short honeymoon.
아, 허니문 되게 짧았어요. That was a short honeymoon. 잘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책으로 넘어갑니다. Don't jump to conclusions. Don't를 빼버리고요. Jump to conclusions. 우리나라 말로 무슨 말이 있어요? 속단하다라고 할 때 우리는 jump to conclusions라는 말을 씁니다. 결론으로 점프해 가는 거잖아. 말 그대로 하면. 네, 그러니까 너무 속단하지 마라. Don't jump to conclusions. 이런 것도 알아놓고요. Right, 오른쪽에다가 jump at the gun이라는 표현 한번 알아볼래요? Jump at the gun. J U M P 그 다음에 at the gun G U N입니다. 그게 무슨 말일 것 같아요? 잘 모르겠죠? 육상 선수들이 쫙 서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전부 다들 탁 긴장하고 있다가 딱 총 쏘면 팍 튀어나오잖아. 너무 긴장하고 있다가 팍 속단하고 서두르지 마라. Don't jump at the gun. 너무 긴장하고 그러지 말고 너무 속단하고 그러지 말고 너무 빨리 뭔가를 하려고 들지 말고 여유를 가지라는 말을 할 때 Don't jump at the gun. 이런 것도 하나의 표현이니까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요. Alright, 그 다음 겁니다. Don't keep it bottled up. 여기 컴마가 찍혔는데 사실 컴마도 필요 없어. 컴마 빼버려도 돼. 여러분들 교재에는 컴마 안 찍혀 있어요? 그 제가 뺐나 보네요. 교정할 때. Don't keep it bottled up.
어떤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이 딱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면 쌓아둔다고. 그러는 사람 있죠? 없다 그러면 앞을 보십시오. 제가 그래요. 저는요, 어떤 불만이라든가 화가 나잖아? 그러면 일단 한 번은 쌓아. 한 번은. 한 번 쌓고 두 번 쌓고 세 번 쌓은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되게? 그게 한 번 팍 폭발을 할 때 그 당하는 사람은 이해를 못 해요. 그러니까 너무 담아두지 마라. 그럴 때 don't keep it. It가 여기서 anger 같은 거예요. Bottled up. Bottled는 병이잖아. 병을 갖다 이렇게 들어서 간직하고 있지 마라. 언젠가 이게 쏟아져 나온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려고. Don't keep it bottled up. 자, 우리 클래스의 여학생들 지금 이렇게 있잖아. 여학생이 훨씬 더 많은데 그 여학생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시집 가잖아. 그러면 시부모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섭섭하잖아. 그러면 그걸 쌓아둬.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이 화병이 걸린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 시어머니가 뭐라 그러면 꼬박꼬박 말대꾸 하세요. 그러면 시어머니가 막 속상해 뒤 막 그냥 막 다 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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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타겠죠. 그럼 빨리 돌아가신단 말이야. 꼬박꼬박 말대꾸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고, 오케이? 나 담아두지 마. Don't keep bottled up. Alright, don't keep it bottled up. Alright, 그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Set your priorities straight. 야, 이런 금덩어리가 동영상이 없다니. Set your priorities straight. 동영상은 있을 텐데 아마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개, 여러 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요거는 이제 안 집어넣은 모양인데, 아, 저를 보시고요. 저희 친구 중에서 칠십삼 년생 굉장히 친한 친구는요. 제가 이걸 딱 강의한 날 너무나 그게 그 본인에게 감동이 돼가지고 바로 그날 저녁에 가갖고 열 개의 priorities를 갖다 set up했답니다. Set your priorities straight란 말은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고민거리가 있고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좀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있을 거야. 그런 일들이 왜 벌어지는 줄 알아? 여러분들의 priority가 흔들려서 그래요. Priorities라는 건 우선순위예요. 인생을 살면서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열 가지만 정해놓으면 절대로 고민할 일이 없습니다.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꿈이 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priorities를 정하세요. Set your priorities straight. 정말 좋은 말이잖아요. 그죠? 인생살이에서 우선순위를 확실히 정해라. 갖고 이거는 금덩어리 중에 금덩어리로 가져가자고. 단지 영어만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에 도움이 되니까. 오케이. 그 다음 단어입니다. Don't beat around the bush. Don't beat around the bush. 부시 대통령 주변을 두들기고 다니지 마라. <laughs> 미안해. 설렁했다. 부시라는 건 덤불이잖아. 그지? 실제로 덤불 속으로 고양이나 예를 들어서 토끼가 숨어 들어갔어요. 근데 그걸 잡기 위해서 계속 around the bush를 갖다 두들긴다고 그게 나오진 않아. 그래서 뭔가를 갖다가 딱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 안으로 들어가 버려야 될 거 아니야. 괜히 말 돌리지 마. 이럴 때 뭐라고 그러면 돼? Don't beat around the bush. 갖고 정곡을 탁 찍어서 얘기를 해. 이런 식으로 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죠. Don't beat around the bush. Say whatever you want. 큰 소리로 say whatever you want. Alright, 네가 원하는 걸 말을 해. 괜히 발 돌리지 말고 Don't beat around the bush.
알겠죠? 그런 식의 표현입니다. Let it go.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걸 또 몰라요. 아주 쉬운 표현인데도 불구하고 단어들도 봐, 얼마나 쉽니? 중학교 단어들이잖아. 근데 번역을 잘 못해.
So what's the deal with you and malls?
시작. 옳지. How I Met Your Mother에서 나왔네요.
So what's the deal?
So what's the deal? 이러고 봐. 지금 오 개월이라면서 이번 달이 오 개월에 접어드는 친구예요. 근데 지금 거의 한 오 년 다니는 친구만큼 잡아내고 있어요. 농담이 아니고. 그만큼 귀가 맑아지도록 아침 새벽부터 지금 저녁까지 수업을 빠지질 않고 다 들어버리는 거야. 그렇게 사 개월, 오 개월 할 수 있을 기간이 있잖아. 그지? 자기가 직장 생활 다니고 학교 생활 다시 시작하고 그러면 못한단 말이야. 지금 딱 이렇게 내가 브레이크를 잡고 일 년이면 일 년을 할 수 있는 시기 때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해놓으면 달라져요. 들었잖아 지금. What's the deal? 맨 앞에 단어 what, what is를 줄인 거고요. 관사는 the. 그 다음 뭐 쓰고? D E A L. 한 번도 입을 안 쉬어요. 그리고요. What's the deal? 그렇게 들어가잖아 문맥에. 그러면 무조건 뒤에는 뭐가 따라 나와? With가 나옵니다. What's the deal with? 이렇게 따라 나오게 돼 있어.
So what's the deal with you and malls?
You and malls. 요거만 들으면 돼. 그래서 시작. What's the deal with you and malls? 너랑 malls는 뭐예요? 쇼핑 malls예요. 도대체 너랑 쇼핑 malls랑은 무슨 일이 있길래 그렇게 쇼핑 malls 가는 걸 싫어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웬만한 여자들이 쇼핑 malls 가는 거 좋아하지 않아? 솔직히 남자들이 웬만한 남자들이 쇼핑 malls 가는 건 싫어해요. <laughs> 근데 웬만한 여자들은 쇼핑 malls 가는 거 좋아하잖아.
So what's the deal with you and malls?
아니, 사람들이 막 웃었던 거는 안 물어본다고 그래놓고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지금.
So what's the deal with you and malls?
You said that.
I thought you said that. 한 번 더. I thought you said that. 당신이 that 이하라고 얘기 안 했니? 사람들 앞에서는.
You said that if I didn't want to talk about it.
If I didn't want to talk about it. 얘기하고 싶지 않다면.
You said that if I didn't want to talk about it, I didn't have to.
I don't have to. 친구들 앞에서는 아니 내 여자친구고 fiance고 아직까지 fiance라고까지 하긴 뭐하지만 내 여자친구가 얘기하기 싫으면 물어보지 마 이랬다고. 어, 몰을 안 가니까 신기하잖아. 그런데 딱 둘이 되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였어.
You said that if I didn't want to talk about it, I didn't have to.
Yeah, with those people.
Yeah, with those people, with those people. 전치사 뭐 써? With. 그 다음에 뭐 쓰고요? Those. 그렇죠. 혀를 갖다가 한꺼번에 그냥 한꺼번에. With those. 그 다음에 뭐 쓰고요? People. 그러면 무슨 뜻이야? 그 애들과 함께 있을 땐 그렇지.
Yeah, with those people. But I'm your boyfriend, come on.
But I'm your boyfriend. Come on. I'm your boyfriend. Come on. 난 네 애인이잖아. 왜 이래? 얘기해봐.
But I'm your boyfriend, come on. What is it?
What is it? 뭐 때문이야?
Did you get arrested at a mall?
옳지. 이렇게 흉내만 내면 되는 거야.
Did you get arrested at a mall?
Did you get arrested at all? 어려워요. 왜? 소- 스피드가 빨라서 그런 거야. 전혀 어려운 단어는 없어요. Did you get arrested at the mall? Did you get arrested at the mall? Did you get arrested at the mall? Did you get arrested at the mall?
그거예요. 그게 얘는 백만 번이고 천만 번이고 영어로 연습이 된 거야 지금. 나이가 삼십이 되도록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그걸 연습을 했어. 그러니까 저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고 우리는 이제 처음 해보는 거고요. Did you get arrested at the mall? 그리고 나서 이제 blank는 arrested 한 단어 A R R E S T E D를 씁니다. Arrested. 따라만 하세요. 스펠링은 안 불러줄 거예요. Indicted, convicted, charged, apprehended. 이런 단어들은 이제 고급스러운 단어라고 그럴까? Formal하게 정식으로 쓸 수 있는 그러한 단어로서 체포되다고. 아까 busted, booked, nailed, collared, cuffed 이런 단어들, alright, caged 여러 단어들이 있어요. 그거는 슬랭 쪽인 거야. 지금 요렇게 조금 전에 불러줬던 단어들은 arrested 그런 거는 체포됐던 거야 라고 그냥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formal한 단어로 얘기한 거고.
Did you get arrested at a mall?
No.
No.
Dumped at a mall?
Dumped at a mall, dumped at a mall. At a mall로 계속 나오는 거고요. 앞에 dumped만 알아두면 돼요. 스펠링은요. D U M P E D. 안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안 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안 좋은 기억 중에 하나가 뭐야? 차이는 거죠. Dumped at a mall. 자기가 차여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그 기억이 안 좋죠.
Dumped at a mall?
Ted.
Found out you were Canadian at a mall?
Found out you're Canadian at a mall. 저 여자가 Canadian으로 여기서 나오고 있거든. 그래서 캐나다에 대한 Canadian에 대한 조크가 많아요. 여기서는요. Found out. 깨달은 거야. You are Canadian at the mall. <laughs> 갑자기 멀에 서 있는데 네가 캐나다 사람이라는 걸 절실히 깨달아서 가기가 싫은 거야. 막 이러고 놀려대는 거죠. 자기는 미국인인 줄 알았는데.
Ted.
Found out you were Canadian at a mall?
Let it go.
나왔네요. 오늘의 표현이요. Let it go. 맨 앞에 단어 let, 그 다음에 it, 그 다음에는 go예요. 번역을 해주세요. 그만하지. 그래요. 그거야 여기서는요. Let it go. Stop it. Can it. Drop it. Knock it off. 아까 나왔던 그거야. Alright, cut it out. 바로 그거라고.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그래갖고 let it go는 여기서 그만해라는 의미예요. 어떨 때는 또 잊어버려 이럴 때도 써요. Alright, 여러분들 중에서 막 옛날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못 잊고 쩔쩔매는 사람한테 제가 그러는 거죠. Let it go. 그때는 잊어버려 좀 이럴 때도 또 쓰고요. 다양하게 바뀝니다. 이것도요.
Let it go.
Trapped under a fake boulder?
Trapped under a fake boulder 이런 데는 좀 힘들죠. Trapped. 스펠링은요. T R A P P E D. Trapped는 어디 꼭 갇혀 있는 거야. 낑겨 있는 거죠. Trapped under. 어디 밑에. Trapped under a fake. F A K E는 가짜로 만들어 놓은 F A K E fake. 그 다음에 이 단어는 좀 어려운 명사예요. Boulder. B O U L D E R. Boulder가 뭘까?
잘 모르겠지? 자, 이제 고개 드시고 고개 드시고 이제 쇼핑몰 같은 데 가잖아. 그럼 우리가 거기 가면은 이렇게 화산 같은 것도 만들어 놓을 수가 있고 거기 가면 이렇게 가짜로 뭔가 이렇게 큰 반석 같은 걸 막 만들어 놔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갖고 여기서는 boulder 하면은 엄청나게 큰 우리 화강암 판 같은 그런 건데 그걸 가짜로 만들어 놓은 거야. 뭘로 만들어 놔? 주로 스티로폴이라든가 나무로 만들어 놓잖아. 운반하기 편하도록. 그걸 갖다가 얘가 지금 이렇게 깔려가지고 있었냐 이런 식으로 얘기 물어보는 거야. 갑자기 왜 fake boulder가 나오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얘가 얘기를 하는 거죠.
Trapped under a fake boulder at a mall?
Let it go.
Let it go. 그만하라고.
Trapped under a fake boulder at a mall?
Let it go.
Mauled at the mall?
Mauled at the mall 이러면 말장난이고 이거는 mauled at the mall. 이게 발음 가지고 장난치는 거거든. Mauled. 스펠링은요 M A U L E D라는 단어입니다. Mauled at the mall. Alright, 이 mauled라는 단어는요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 망치 같은 걸로 내가 네일을 하다가 내, 내 손을 꽝 쳤을 때도 I got mauled 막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고요. 또는 내가 어떤 식으로 음, 예를 들어서 어, 칼럼니스트야. 그래갖고 내가 칼럼을 썼는데 나에 대해서 막 비평이 쏟아지고 혹평이 쏟아지고 이럴 때도 mauled라고 그래요. 그래서 mauled at the mall 막 이러면서 말장난을 한 거야. 몰에 가갖고 욕 먹었니 막 이런 식으로요.
Mauled at the mall?
Let it go.
Let it go. 그런 다음에 저 여자가 물어봐요. Fake boulder는 아까 왜 얘기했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fake boulder에 깔려 있었대. 그게 자기 생각하고 한 거였어.
Mauled at the mall?
Let it go.
재밌었어요? Alright. 그 다음 다시 이제 책으로 들어가면 Don't be dense. D E N S E가 stupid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don't be stupid. 어리석은 줄 좀 하지 마라 이럴 때 쓰는 거고요. Forget about it. 집어쳐 이럴 때도 되고 그만둬 이럴 때도 되고 신경 쓰지 마 이렇게 할 때도 되고요. 한국말로는 다양한 그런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 Forget it. Alright. 내가 여러분한테 예를 들어서 오백 원을 주면서 커피 한 잔 뽑아와라 그러니까 삼백 원짜리 커피를 뽑아오고 이백 원을 돌려주려고 그럴 때 forget it. 가져 막 이럴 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Forget it은요. Alright. 그 다음 겁니다. Stop goofing off. Goof off라는 표현이 금덩어리죠. Goof off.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Goof off 하는 사람이. 우리가 흔히 아 이것도 알아도 요번에 내가 무슨 일이 있어갖고 인천공항에 가게 됐어. 국제공항에. 거기 갔는데 어떤 사람이 막 전화 통화하는 거야. 막 큰 소리로 영어도 안 되는데. 그런데 미국 아이한테 영어 쓰는 거 보니까 완전 한국 아저씨 있지. 영어 공부 옛날에 많이 해요. 종합영어 달달달 외웠던 그런 아저씨야. 어. Number one 그러면서 막 쭉 나가고 number two 그러다가 쭉 나가고 therefore 쭉 나가고 자기가 뭔지 문장을 갖다 막 써갖고 막 그냥 전화 통화를 하는 거야. 그 중에서도 이제 얘기하는 게 I am a amateur in this business 막 이러는 거야. 그런 말을 본인 스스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미국 사람들은 아마추어라는 건 욕으로 하는 거예요. He is so amateur 막 이러면 그건 욕인 거야. 근데 자기가 왜 자기한테 욕을 해? Right? I'm new. I'm a beginner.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그걸 아마추어라는 단어를 썼는데 아마추어는 상당히 부정적인 단어다. 그것도 알아둬. 오케이. 큰 거 크게 가져가세요. 그런 것도요. Alright. Goof off 한다는 건 바로 뺀질뺀질거리는 거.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데 뺀질뺀질거리고 게으름을 떨 때 goof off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동영상으로 들어갈게요. Don't sugarcoat it. Sugarcoat가 뭐냐면 사탕 발림을 하는 거야. Sugar로 코팅을 입히는 거죠.
Bree, could this flip-flop...
Could this flip-flop, could this flip-flop 스펠링은요. F L I P 하이픈 긋고 F L O P. 요런 것도 우리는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흔히 쪼리라고 그러는 거 있죠. 그게 flip-flop이야. 걸을 때 보면 flip flop flip flop 이 소리가 난다고.
Bree, could this flip-flop have something to do with the fact...
Have something to do with the fact. 아하, 그러니까 여기서 flip-flop은 그 신발일 수도 있겠지만 그 신발이 아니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도 flip-flop이라고 할 수 있죠. 요랬다 저랬다 하는 거. 여러분들 문을 갖다 열고 어디를 들어가는데 바 같은 데가 flip-flop, flip-flop 막 이럴 때가 있거든. 그 문 알지? 그것도 flip-flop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너 지금 이렇게 flip-flop 하는 것이 혹시 이거와 관련된 거 아니냐?
Bree, could this flip-flop have something to do with the fact that Danielle's dating Matthew?
That Daniel is dating Matthew. 다니엘이 매튜랑 지금 사귀는 거예요. 매튜는 흑인 아이고 다니엘은 딸이야. 브리 딸. 브리는 완벽주의자인데 지금 자기 딸이 옆집 흑인 남자애랑 사귀고 있다는 거에 대한 인종차별적인 말이 아니 생각이 아니라 불만인 거죠. 일단은.
Bree, could this flip-flop have something to do with the fact that Danielle's dating Matthew? Knew that would get her.
I knew that would get her. 한 번 더. I knew that would get her. 빠르죠? I knew that would get her. 저부터요. I 동사는 knew, K N E W 알고 있었다. I knew that 그 말 브리가 지금 다른 딸 얘기는 진짜 못 참는다는 거. Would 그 다음에 그녀를 신경을 건드리는 걸 갖다 뭐 get her라고 얘기한 거죠. I knew that would get her.
Knew that would get her. Who told you that?
Who told you that? 누구한테 들었어?
Who told you that? Missus McCloskey?
Missus McCloskey라는 여자가 She saw them making out, making out.
She saw them making out in the park.
스펠링은요 M A K I N G 부사는 out, O U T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아이들도 좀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죠? 남이 있으나 없으나 지네들의 애정 행각을 하는데 이런 걸 갖다 전부 다 뭐라 그래? Making out.
She saw them making out in the park.
In the park 공원에서 making, making out in the park. 저도 옛날에 우리 making out 하는 커플이 있어가지고요. 강아지 다섯 마리를 데리고 간 날이었어. 강아지 다섯 마리를 데리고 그 벤치에 가서 앉았더니 다 그냥 가버리던데.
She saw them making out in the park.
Edie,
이리 그만 좀 해.
What?
와, 뭐 내가 뭐라 그랬어?
can't you sugarcoat it a little?
Can't you sugarcoat it a little? 맨 앞에부터 can't you 이럴 수는 없었니? Can't you? 그런 다음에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 뭐 sugarcoat, S U G A R C O A T. 아, can't you sugarcoat it?
It까지요. 그 다음에 a little. 야, 그거 좀 사탕 발림 좀 해서 좋게 얘기해주면 안 되니? 좀 돌려서 얘기할 수만 있잖아. 그지? Making out까지 꼭 얘기를 해야 돼?
Can't you sugarcoat it a little?
I did.
I did. 한 거야, 그게.
I did. He had his hand down her shirt.
He had his hand down her shirt. 걔가 손에 셔츠에 들어갔었대, 글쎄. Making out 한 거는 그래서 내가 sugarcoat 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름대로 우리 일이는요.
I did. He had his hand down her shirt.
Alright. 그러면서 일단 동영상은 다 끝났는데 그 다음에 두 개만 하나만 두 개만 더 보고 가자. Stop fooling around. Fooling around가 바람 피우다도 되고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그만 좀 해, 장난치지 마, 막 이럴 때 야단칠 때 많이 쓰고요. Stop fooling around. 꼬마 애들에게라든가 학생들에게 얘기할 수 있겠죠. Don't hold your breath. 마지막 금덩어리가 뒤에 숨어 있었네. 금덩어리 꼭 가져가세요. Don't hold your breath. 아, 그러는 거죠. 지금 저희 직장 직원 직원이에요. 저희 직원이 저한테 와서 그러는 거죠. 선생님, 저 월급 언제까지 올려주실 거예요? 빨리 올려주실 거죠? 그러면서 막 그냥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을 때 Don't hold your breath. 너무 기대하지 마라. 이럴 때 쓰는 말이야. 왜냐면은 너무 숨을 참으면서 기대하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이해돼? 네, 그래갖고 너무 숨을 오래 참고 있지 마라라는 그 표현이 너무 기대하고 있지 마라라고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Don't hold your breath. 아주 잘해줬고요. 복습만 해주시면 이제 여러분들께 됩니다. Catch you guys all next time.